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하비형입니다. 자, 오늘은 뭐 어떻게 보면 살짝 민감한 주제일 수도 있는데요. 비티에스 그냥 제가 느끼는 이제 좀 빅뱅의 약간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우리 아미분들께서 구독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는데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구독을 진짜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또 영상을 제작하는데 힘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저도 최대한 영상을 많이 제작해 볼 테니 또 많은 여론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는 드렸고 대본이 없어요. 대본 없이 그냥 구구절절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집에서 나오는데 불타오르네 나왔을 때 정국이 되게 어렸어요. 스무 살이라 그랬나? 스물한 살이라 그랬나? 복면가왕에 나와서 If You를 부르는 게 있어요. 정국 진짜 좀 솔직히 말하면 좀 개쩔잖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솔로 남자 가수 개인의 파워로 놓고 보면 어른들이 워낙 임영웅을 좋아하니까 이제 그 부분을 제외로 치고 솔로 파워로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정국을 탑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정국이 그렇게 올라가기 전에 나왔던 그 불타오르네 시절에 정국이 If You를 부르는 걸 보고서 아, 정국도 저런 시절이 있었구나. 그리고 엄청 예의가 바릅니다. 그것도 되게 인상적이고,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어디 가서 막 노래 막 시키면 막 무반주에 노래 시키고 하잖아요. 정국이 이제 막 너무 이제 심사위원들이 좋다고 하니까 거기서 정국이 무반주로 If You를 막 불러달라고 하니까 또 그 소절을 다시 불러주더라고요. 그런 것도 그렇고 막 댄스 타임 해갖고 막 장기자랑처럼 춤추는 것도 그렇고, 와 진짜 열심히 했구나, 열심히 살았구나, 막 이런 생각도 들면서 아 보면서 아 그치 저런 시절도 있었지 뭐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게 이제 세븐이라는 노래를 엠카에서 또 라이브로 해줬어. 월클이 또 친절하게 엠카에서 라이브하고 일 위 먹고, 진짜 좋은 점이 뭐냐면 정국이 또 거기서 굳이 엠카에 또 나와가지고 월클 정국이 나와서 세븐으로 일 위를 받았어. 근데 앵콜 팬들이 있으니까 댄서들 다 불러서 앵콜을 굉장히 또 열심히 해줍니다. 아 나 그런 게 조금 뭔가 인성 같아요. 그런 게 저는 됨됨이 같거든요. 아니 진짜 뭐 앵콜 공연에서 그냥 대충 날리는 가수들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그 앵콜 공연마저 찾아온 팬들을 위해 진짜 최고의 퍼포먼스, 최고의 라이브로 살려주는, 에이알이 없어요. 깔끔하게 라이브로. 그러면서 정국 진짜 좀 다르다라는 걸 좀 느꼈습니다. 오늘 처음으로 제가 정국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데 어, 아무튼 정국 진짜 다르다라는 걸 좀 느꼈고, 그리고 이제 제가 워낙 저는 지디 팬이고, 그리고 정국이 어떻게 보면은 좀 비티에스의 지디 포지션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들긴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 그런 거니까 좀 다를 수는 있겠죠. 그래서 조금 이거를 비티에스와 이제 빅뱅이 좀 상관관계 라고 얘기해보면 어 정국이 If You를 불렀던 것 같이 일단은 비티에스는 이제 빅뱅을 많이 좀 리스펙하는 것 같아요. 빅뱅 많이 리스펙하고 이제 빅뱅 역시 비티에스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멤버들 에스엔에스 뭐 그리고 빅뱅 멤버들 에스엔에스 보면 교류를 많이 해요. 근데 이게 뭐 네가 잘났다 내가 잘났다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라 이게 조금 건강하게 그렇게 교제하면서 우리 팬들도 그래서 이 둘의 관계를 응원해주고 박수 쳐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근데 일단 빅뱅이 어느 정도 저는 길은 많이 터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비티에스도 마찬가지로 본인의 길 열심히 가갖고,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빅뱅이 찍지 못한 딱 그 빌보드라는 그 벽이 있었거든요. 그 빌보드라는 벽을 정확하게 비티에스가 어느 정도 올린 게 아니라 탑을 딱 찍어버리잖아요. 그 부분은 정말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그때부터는 어떻게 보면은 월클 월클하지만 진짜 비티에스 월클이죠. 월클 of 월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월클 of 월클이고 그 곡 여러 가지 곡들도 성적이 다 나잖아요. 계속 다 나고 있죠. 다이너마이트부터 지금 계속 나온 곡들이, 심지어 개인 솔로곡들도 네, 지금 빌보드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다 전역하고 완전체로 모였을 때 아직도 건재할 것이고 빌보드에서 탑 찍을 수 있다. 왜냐면 군 전역 이후에 냈던 곡들의 성적이 좀 미미하면 어 이제 전역하고 어느 정도 이제 물이 빠졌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군대 전역하고 내는 개인 솔로곡들이 빌보드에서 어느 정도 성적을 또 거두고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인 것 같고, 그리고 국내에서는 진의 역할이 굉장히 컸다. 왜 컸냐? 여러 가지 예능에 이제 막 출연을 하면서 비티에스를 몰랐고, 그리고 비티에스에 대한 진입장벽이 높았다면 그거를 진이 많이 낮춰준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일반 대중들도 어, 비티에스 굉장히 인간적인 호감을 느끼고 다시 한번 찾아보게 되고 다시 한번 알게 되고 또 팬이 되는 뭐 이런 현상들이 좀 일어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진을 통해 많이 발견되었고, 진의 활동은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 인상적이라고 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빅뱅과 비티에스의 상관관계를 굳이 얘기를 하자면, 저는 아이돌에게 있어서 이제 한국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빅뱅이 굉장히 길을 어느 정도 이제 제시를 해줬다고 생각을 하고, 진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아이돌이라고 생각을 하면 보통 이제 옛날 거 보면 아시겠지만 일반적인 뭐 댄스곡이나 막 이런 부분들을 많이 생각을 할 텐데, 빅뱅 같은 경우는 색깔이 굉장히 뚜렷하잖아요. 그 뚜렷한 길로 이제 우리나라 음원 시장에서, 아이돌 시장에서 딱 길을 제시해주고 거기서 또 탑을 딱 찍어주는 이런 멋진 길을 제시해줬고, 비티에스도 본인들만의 색깔로 그렇게 가서 그렇게 탑을 딱 찍어주고, 근데 비티에스 같은 경우는 넘고 넘고 넘어서 빌보드까지 올라가주는 요런 네, 행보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영향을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굳이 이렇게 연결을 짓자면 그렇게 되는 것 같고, 저는 여전히 또 지디 리스펙하고 좋아하고, 이번에 지디 아미 여러분들 보셨죠? 지디 이번에 엘에이에서 공연하는 거 사십 분 정도 되는데 한번 봐주세요. 너무 멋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네, 이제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 사이좋게 지내고 서로가 서로를 인정해주면 너무너무 좋잖아요. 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정말 비티에스 좋아하고 인정하고, 비티에스에서도 진을 굉장히 좋아하고, 진 다음에 원래 지민을 제일 좋아했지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지민, 그런 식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렇게 조금 엄청난 상관관계라기보다는 이렇게 크게 크게 잡자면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어, 지금 어, 여러분들이 제가 비티에스 리뷰한 영상들을 네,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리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저는 진짜 비티에스의 진이 아니라 그냥 진을 그냥 인간적으로 너무 좋아하게 됐고 좀 팬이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아, 정말 이런 마인드 갖기 쉽지 않은데, 그리고 되게 건강한 마음과 정신을 가지고 그런 청년으로 자랐다. 그리고 제가 진 유튜브를 하나 봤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친구들이랑 같이 고기 구워 먹는 장면이 나오는데, 어, 저 그거 보면서 진이 옛날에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관계가 되게 좋아요. 옛날에 친구들, 본인이랑 같이 자란 친구들하고도 아직도 관계가 좋아. 말 다 한 겁니다, 사실은 여기서. 그 친구들도 진이 월클이라고 해가지고 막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없어요. 그냥 너무 편하고 좋아. 진짜 너무 친구야. 굉장히 인상 깊게 봤거든요. 아, 진은 월클인 이유가 있고 슈퍼스타인 이유가 있고 본인이 이렇게 말하고 근거가 다 따라온다. 그런 것을 굉장히 잘 보여준다. 비티에스에서 맏형하려면은 이 정도는 돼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진 굉장히 좋아하고 리스펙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횡설수설 말하기는 했지만 또 이게 제 생각이기 때문에 막 횡설수설 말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뭐 빅뱅도 좋고 비티에스 좋고 진 좋다, 이렇게까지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네, 오늘도 여러분들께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음악적인 것들 좀 가지고 와가지고 이야기하는 시간 좀 가져볼게요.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